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육십이 쪽, 육십삼 쪽 소수 한 자릿수의 덧셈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 소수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이거 좀 기억 좀 해보자고요. 십분의 일은 십분의 일은 영 점 일이고요. 백분의 일은 영 점 영일이고요. 천분의 일은 영 점 영영일이었다는 거 기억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영이와 슬기가 한 모둠이 되어 물 나르기 경기를 했대요. 두 친구가 옮-, 옮긴 물은 모두 몇 리터인지 알아보자고 했네요. 두 친구가 옮긴 물은 모두 몇 리터냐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것은 더하기일까요? 뺄셈일까요? 모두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덧셈이 되겠습니다. 덧셈. 덧셈이 되는 거예요. 자, 두 친구가 옮긴 물의 양을 구하는 식을 한번 써볼까요? 도영이는 영 점 사 리터, 슬기는 영 점 오 리터. 그러면 영 점 사 리터 더하기 영 점 오 리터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물의 양을 그림으로 한번 알아볼까요? 여기가 지금 여기는 영이죠? 여기는 영 점 일, 여기는 영 점 이, 여기는 영 점 삼, 여기는 영 점 사, 영 점 오, 그 다음에 여기는 영 점 육, 영 점 칠, 영 점 팔, 영 점 구, 그 다음에 일 점 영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영 점 사를 도영이가 이제, 어, 옮겼으니까 영 점 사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영 점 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을 이렇게 더 색칠을 해주면 되죠. 그러면 어랏 영 점 구에 영 점 구에 이렇게 되네요. 그렇다면 도영이와 슬기가 옮긴 물은 모두 영 점 구 리터가 이렇게 되겠죠. 자, 물나르기 경기에서 영 점 구 리터, 수일이는 영 점 오 리터의 물을 날, 물을 옮겼습니다. 두 친구가 옮긴 물은 모두, 모두니까 뭐예요? 덧셈 몇 리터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두 친구가 옮긴 물의 양을 구하는 식을 한번 써볼까요? 더하기니까 영 점 구 더하기 영 점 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영 점 구 더하기 영 점 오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자, 두 친구가 옮긴 물의 양을 그림으로 한번 알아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어, 영 점 구면 여기가 영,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육, 영 점 칠, 영 점 팔, 영 점 구, 일 점 영이죠? 그러면 영 점 구니까 여기 이렇게 색칠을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영 점 오니까요. 여기 한 칸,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이렇게 색칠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일단 여기는 하나가 다 찼고, 그 다음 여기 이렇게 네 칸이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는 영 점 사 리터잖아요. 그러면 일 리터 하고 영 점 사 리터니까 일 점 사 리터다. 요렇게 그림으로 나타내 볼 수 있겠죠? 자, 영 점 구 더하기 일 점 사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알아볼게요. 지금 우리는 다 그림으로만 했는데요. 이제 방법 이랑 방법 삼을 어, 추가적으로 더 해보려고 해요. 자, 일단 우리 방법 일, 그림으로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영 점 구가 이렇게 있고요. 일 점 사가 이렇게 있네요. 그럼 합쳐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거 한 줄이 여기로 이렇게 채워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여기 전체를 분홍색으로 이렇게 칠할 수 있, 있겠어요. 조금 더 진한 분홍색으로 이렇게 분홍색으로 이렇게 하나를 다 칠할 수 있겠죠? 지금 얘가, 얘가 여기로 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파란색, 여기 파란색이 이렇게 한 칸을 다 채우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이렇게 세 칸이 남아있는 거 이렇게 어, 삐져나갔네요. 다시 해볼게요. 여기 이렇게 세 칸만 이렇게 색칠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그러면 여기 하나 하나니까 두 개에다가 여기 영 점 삼이 이렇게 했으니까 이 점 삼이다. 요렇게 할 수 있겠죠. 이제 방법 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영 점 구는 영 점 일이 몇 개예요? 아홉 개죠? 일 점 사는 영 점 일이 몇 개인가요? 열네 개죠. 자, 영 점 구 더하기 일 점 사는 영 점 일이 모두 몇 개예요? 스물세 개니까 스물세 개니까 아까 이자가 이상하게 써져서 다시 쓴 거예요. 스물세 개니까 이 점 삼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더 쉬운 방법이 이제 방법 삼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는 앞으로 이제 이 방법을 주로 써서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요렇게 영 점 구 더하기 일 점 사에서 자, 구 더하기 사 하면 얼마예요? 십삼. 일 더하기 일 하면 얼마예요? 이. 다시 말하면 구 더하기 십사, 이십삼. 지금 이 계산이랑 똑같은 건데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뭔지 한번 보자고요. 여기 소수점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 소수점을 반드시 맞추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만약에 뭐 이십삼 점 사가 있고 뭐 육 점 오를 더한다 그러면 육 점 오 이렇게 해가지고요. 소수점을 이렇게 안 맞춰서 이렇게 대충 문제를 풀면 안 된다는 뜻이세요. 반드시 소수점의 위치를 맞추셔야 되는데요. 뭐 이백사십삼 점 구, 뭐 사 점 이칠오 이렇게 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얘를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소수 셋째 자리, 둘째 자리, 첫째 자리고요. 얘도 첫째 자리죠? 반드시 얘를 맞춰야 돼요. 여기 뒤에는 지금, 여기 뒤에는 얘는 이렇게 영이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생님이 얘기했죠? 일 점 다음에는 무수히 많은 영이 있다고. 마찬가지로 일 점 일이 있다고 치면 이 뒤에는 무수히 많은 영이 있고, 사실 쓰기 귀찮으니까 지금 생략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백사십삼 점, 이백사십삼 점 구하고 사 점 이칠오를 한다고 했을 때 소수점을 이렇게 맞추면 왠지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뭔가 좀 이상하다. 나는 왠지 이렇게 해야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는 계산하고 싶다. 이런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맞아요? 틀려요? <laughs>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소수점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버리잖아요. 이렇게 소수점이 두 개인 숫자는 이 세상에 존재한다, 안 한다? 절대 존재하지 않아요. 자, 여기 뒤에 이렇게 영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영 더하기 오는 오, 영 더하기 칠은 칠, 구 더하기 이는 십일이죠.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사 하면요. 팔, 사, 이 이렇게 해서 여기 소수점을 무슨 일이 있어도 맞춰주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어, 소수의 덧셈 뺄셈은요, 생각보다 쉬워서 소수점만 맞추면 쉬워요. 자, 선생님이 문제 하나 내볼까요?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시자고요. 어, 사 점 삼사오랑 얘랑 뭐 이십칠 점 이랑 한번 덧셈을 좀 해보세요. 지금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풀어보시고 바로 한번 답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다 풀어보셨나요? 자, 이거 쓰는 것부터 대단히 조심해서 쓰셔야죠. 사 점 삼사오 하고 나서 이십칠 점 이를 적을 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이십칠 점 이라고 이렇게 적을 때 얘 위치를, 얘 위치를 반드시 맞춰주셔야 한다는 거. 여기 뒤에는 이렇게 동그라미가, 어, 들어갈 수 있어요. 오 더하기 영은 얼마예요? 오, 사 더하기 영은 사, 삼 더하기 이는 오, 그 다음에 이렇게 삼십일 점 오사오다. 이런 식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자, 선생님이 일부러 조금 어려운 문제를 예를 좀 들었는데 실제로 오늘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에 풀어야 되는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자, 무조건 뭘 맞추라고요? 소수점 위치를 맞춰라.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영 점 칠 더하기 일 점 육이면 맞췄죠. 그래서 십삼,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래서 그대로 여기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내려와서 이 점 삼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얘는 이 점 오 더하기 삼 점 칠 해서 여기 소수점을 무슨 일이 있어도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십이, 그 다음에 육. 반드시 여기로 와야 돼요. 육 점 이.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셔야 되겠어요. 자, 우리 어, 수학 육십이 쪽, 육십삼 쪽을 다 했는데요. 이제 수학 익힘 사십 쪽에서 사십일 쪽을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시고요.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채점을 할 거예요. 수학 익힘 사십 쪽, 사십일 쪽 여러분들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어요. 소수점 자리 꼭 맞추시라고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줄 맞춰서 소수점 잘 찍어서 계산하셔야 됩니다. 다 푸시면 수학 익힘 사십에서 사십일 쪽 다 푸시면 이제 다음 영상 클릭하셔서 수학 익힘 채점하시면 되겠어요. 자, 소수점 일렬로 맞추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